기성용 삼 개월여 만에 출전 후반 교체 투입 뒤 사십여 분 소화 경기 후 유럽 축구 통계 매체 후스코어드닷컴은 기성용에게 평점 육 점 사 점을 줬다. 이는 중앙 수비수 에밀 크레프와 후반 교체 투입된 맥 리치에 이은 팀 내 최저 평점 삼 위에 해당되는 기록이다.
예쁘게 잘 살겠다. 최준용, 한아름, 배변 주머니 고백, 네티즌 응원, 감사. 배우 최준용이 아내 한아름을 응원하는 대중에게 감사를 표했다. 최준용은 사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예쁘게 잘 살겠습니다.
솔레이마니 딸, 아버지의 복수는 누가로 하니 우리 모두가 함께. 하산 로하니 이란 대통령은 미군의 폭격으로 숨진 거셈 솔레이마니 이란 혁명수비대 쿠드스군 사령관의 유족을 찾아 복수를 약속했다. 쿠르드 매체 루다우에 따르면 로하니 대통령은 사일 오전 테헤란에 거주하는 솔레이마니의 가족을 찾아 조문을 했다. 이 자리에서 로하니 대통령은 누가 아버지의 죽음을 복수하느냐라는 솔레이마니 딸의 질문에 우리 모두가 할 것이다.
검찰 아홉 시간 삼십 분 만에 울산시청 압수수색 종료. 사일 오후 울산시청을 압수수색한 검찰 관계자들이 압수품을 들고 나오고 있다. 서울중앙지검 공공수사 이 부는 이날 울산시청 정무특보실, 미래신산업과, 관광과, 교통기획과, 총무과 등을 압수수색했다. 연합뉴스. 검찰이 하명수사, 선거개입 의혹과 관련해 송철호 현 울산시장의 선거 공약, 수립, 이행 과정을 확인하기 위해 사일 진행한 울산시청에 대한 압수수색을 아홉 시간 삼십 분여 만에 끝냈다.
징계 풀린 손흥민, 오 일 복귀 토트넘 해결사 될까? 토트넘 손흥민 선수가 징계에서 풀려 내일 파컵 경기부터 다시 출전합니다. 해리 케인이 부상으로 장기간 결장하게 돼 손흥민에게 거는 기대가 더욱 커졌습니다. 토트넘 구단은 지난 사우스햄튼전에서 허벅지 통증으로 교체된 케인이 왼쪽 햄스트링 파열로 당분간 출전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중국 원인 불명 폐렴, 확산 교민, 주의 당부. 중국 후베이성 우한시에서 원인을 알 수 없는 폐렴이 퍼지면서 주중한국대사관도 우리 교민들에게 주의를 당부하고 나섰습니다. 우한시 당국은 현재까지 원인을 알 수 없는 폐렴 진단을 받은 환자는 모두 마흔네 명이고 이 중 열한 명은 위중한 상태라고 밝혔습니다. 호주에서 넉 달째 큰 산불이 이어지면서 국가 비상사태까지 선포된 가운데 호주 해군이 군함까지 동원해 주민과 관광객 약 천 명을 대피시켰습니다.
뉴질랜드 시체꽃 냄새 맡으려 수천 명 몰려 사체 썩는 악취 희귀꽃 짧게 피고 주기도 예측 못해 멸종위기 식물로 세계에서 가장 희귀한 꽃 가운데 하나. 겨울 정원에 핀 시체꽃. 출처 스토프 연합뉴스. 오클랜드에 있는 한 공원에 고약한 냄새 때문에 통상 시체꽃으로 불리는 아모르포팔루스 티타늄이 피어 냄새를 맡으려는 사람들로 장사진을 이뤘다. 사 일 스터프 등 뉴질랜드 언론에 따르면 오클랜드 도메인 겨울 정원에 있는 이 꽃은 전날 개화를 시작했으나 워낙 짧게 피었다. 시드는 속성과 냄새 때문에 많은 사람의 관심을 끈다.
죽음 삼십칠 일째 문중원 기수 유족이 장례 치를 수 없는 이유. 사일 경기 과천시 서울경마공원 악결의 대회. 한국 경마 무한경쟁 체제가 기수와 말관리사 일곱 명 죽음 내몰아. 친분 있는 조교사에게만 마방 배정, 김낙순 마사회장 사과 요구. 사일 열린 마사회 문중원 열사 죽음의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 결의대회에 나온 고 문중원 경마기수 유가족들 모습. 사일 낮 열두 시 경기 과천시 서울경마공원 앞 지난해 십일월 이십구일 한국마사회의 승부조작 등 비리 행태를 고발하고 극단적인 선택을 한 렛츠런파크 부산 경남 기수 문중원 씨가 생전말을 안고 환하게 우는 모습이 담긴 손팻말이 유가족에게 전해졌다.
스피릿, 이다윤, 승부처, 온플릭과 정글 싸움, 경기력을 점점 끌어올린 아프리카가 드래곤엑스를 상대로 스윕승을 달성하고 결승전에 올라섰다. 스피릿, 이다윤은 결승전에서 상대할 정글러 온플릭 김장겸을 칭찬하며 김장겸 선수를 잘 묶는 것이 승부의 관건이라고 밝혔다. 아프리카는 사 일 오후 울산 남구 케이비에스 울산홀에서 열린 이천십구 롤 케스파컵 드래곤엑스와 사 강전에서 삼십으로 승리했다.
동물 없는 동물원 개장 안녕, 아기 비룡, 춘천 애니메이션 박물관, 에이알 동물원, 첫날. 거대 고양이 등 증강현실 도입이 색 관광부가 춘천 애니메이션 박물관, 에이알 동물원, 강원정보문화진흥원 제공연합뉴스. 강원, 춘천시 서면 애니메이션 박물관에 사일 오후 증강현실 동물원이 개장했다. 강원정보문화진흥원은 이날 에스케이텔레콤과 함께 박물관 앞 야외 정원에 에스케이티 에이알 동물원을 조성해 처음 문을 열었다.
지름 백십일 센티미터 역대급 세상에서 가장 큰 꽃, 인니서 발견. 세상에서 가장 큰 꽃으로 꼽히는 라플레시아 중에서도 지름이 백십일 센티미터에 이르는 꽃이 인도네시아 수마트라섬 정글에서 발견됐다. 서수마트라 천연자원보호국은 지난 이 일 아감 마닌자우 자연보호구역에서 역대급 라플레시아 꽃을 발견해 찍은 사진을 삼 일 공개했다. 아데 푸트라 서수마트라 비크스다 국장은 이번에 발견된 라플레시아는 지름이 백십일 센티미터로 지금까지 기록된 크기 가운데 최고라면서 단 일주일만 꽃이 피어 있다가 시들 것이라고 말했다고 현지 매체들은 보도했다.
송강호 성덕, 브래드 피트 만나자마자 두 손 악수, 브래드 피트 다가와 기생충 팬이다. 배우들 골든글러브 앞두고 미국 체류 중. 송강호를 만난 브래드 피트, 네온 트위터 캡처 연합뉴스. 할리우드 배우 브래드 피트가 송강호와 만나 두 손으로 악수하는 사진이 화제가 되고 있다. 영화 기생충 미국 배급사인 네온은 삼 일 자사 트위터 계정에 송강호 팬인 브래드 피트가 송강호를 만났을 때라며 사진 한 장을 게시했다.
진중권, 이종걸 친일파 빗대, 저경문, 대통령 아닌 야인 될 뻔, 유시민 사람 사는 세상, 노무현재단 이사장과 진중권 전 동양대 교수가 일일 오후 경기 고양시 일산 제이티비씨 스튜디오에서 열린 제이티비씨 신년특집 토론회에서 한국 언론 어디에 서 있나를 주제로 토론하고 있다. 이천이십 점 일.
문재인 대통령, 세계 최고 친환경차 탄생은 상생의 힘 우리 경제 커다란 활력. 문재인 대통령은 일월 삼일 친환경차 수출에서 시작된 상생 도약의 기운이 이천이십 년 새해 우리 경제에 커다란 활력이 될 것이라고 말했다. 문 대통령은 이날 오전 경기 평택 당진항의 친환경차 수출 현장을 방문한 자리에서 우리는 이천삼십 년 세계 사 대 수출 강국으로 도약하기 위한 새로운 십 년을 시작한다며 이같이 밝혔다. 문 대통령은 우리는 세계 최초로 수소차 양산에 성공하고 세계에서 가장 우수한 친환경차 정비도 달성했다며 지난해 전기차 수출은 두 배, 수소차 수출은 세 배 이상 늘었고 친환경차 누적 수출 대수는 총 칠십삼만 대를 넘어섰다고 소개했다.
금성 화산은 살아 입하용암 내뿜는 활화산 증거 확인. 금성에서 용암을 내뿜는 활화산의 증거를 찾아낸 것으로 학계에 보고됐습니다. 태양계 천체 중에서 활화산을 가진 곳은 지구 이외에는 목성의 위성인 이오가 유일한 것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화성과 지구의 달에도 한때 활화산이 있었지만 활동을 중지한 지 오래된 상태입니다.
정국의 박보영도 씨씨티비 유출 스타 사생활 침해 이대로 괜찮나? 정국도 씨씨티비 유출로 열애설 휘말려. 씨씨티비 유출은 명백한 불법. 스타 사생활 사각지대 사라져. 어디까지 들여다볼 셈인 걸까? 그룹 방탄소년단 정국에 이어 배우 박보영과 김희원이 씨씨티비 유출로 피해를 입었다. 스타 사생활 침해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
제주의 대표 신문 한라일보 박인비가 미국 여자 프로골프 투어의 최근 십 년간 최고 선수 팬 투표 결승에 진출했다. 엘피가 투어는 사 일 최근 십 년간 최고 선수 팬 투표 사 강전 결과를 발표했다. 사 강에서 리디아 고와 만난 박인비는 오십사의 득표율로 리디아 고를 따돌리고 결승에 올랐다.
장지연 김건모 만남 주선해준 이들 중 한 명은 강용석 아내 가수 김건모와 약혼녀인 피아니스트 겸 작편곡가 장지연 정화예술대 겸임교수. 연합뉴스. 가수 김건모를 상대로 강용석 변호사 등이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 가로세로 연구소에서 폭로한 성추문 의혹이 논란을 빚는 가운데 강 변호사의 아내가 김건모와 약혼녀의 만남을 직접 주선했으며 그 대가로 수천만 원에 달하는 명품 가방을 둘러싼 이야기가 오고 갔다는 주장이 제기됐다. 김건모는 피아니스트 겸 작편곡가 장지연 정화예술대 겸임교수와 오는 오월 결혼식을 올릴 예정인 것으로 알려진 바 있다.
이스타항공 인수 연기한 제주항공 인수 후 전략은 이번 주 투자자의 관심을 받은 인수합병 관련 공시 중 하나는 제주항공의 이스타항공 인수 연기다. 항공업황의 부진이 지속하면서 항공사들의 합종연횡이 예상됐었고 제주항공의 모회사인 애경그룹은 앞서 아시아나항공 인수 전에도 참여한 바 있어 시장 참여자들의 관심이 쏠렸다. 제주항공은 지난달 삼십일일로 예정됐던 이스타항공 인수 주식 매매 계약 체결을 이달로 연기한다고 지난달 삼십일일 공시했다.
추미애 검개혁은 시대적 요구. 안팎에서 개혁 목소리 나와야. Posted 이천이십만 백사백구. 추미애 신임 법무부 장관 취임식 개최. 외부의 힘뿐만 아니라 검찰 내부 변화 필요. 검찰개혁 법안 차질 없이 추진되도록 힘쓸 것. 추미애 신임 법무부 장관이 어제 취임식을 진행하고 본격적인 업무에 들어갔습니다. 추 장관은 검찰개혁이 시대적 요구라며 검찰원에서 변화와 개혁을 위한 목소리가 나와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비례한국당 딜레마 보수통합, 인재 영입 폭망, 정치 고수들의 총선 전망, 위성 비례 정당 가능성과 파괴력은 김성회 싱크와이 정치연구소장, 정의당 대변인 출신 강상구 작가, 박시영 윈지코리아 컨설팅 대표 출연, 준연동형 비례대표제 도입을 토대로 한 공직선거법 개정안이 국회를 통과한 뒤 정치권에서 이른바 위성 비례정당 설립을 놓고 논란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선거법 개정에 강하게 반발했던 자유한국당이 유사정당을 만들어 비례대표 의석을 다수 차지하겠다는 계획을 공식화했기 때문입니다. 오는 사월 십오일 총선에서 위성 비례정당이 실제 설립될까요? 그렇다면 얼마나 파괴력이 있을까요? 일월 이일 방송된 한겨레 라이브 내용 가운데 일부를 뽑아낸 이번 영상에서 위성 비례정당 설립이 총선에 미칠 영향에 관한 분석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조이트론 에스엠케이 네오지오 아케이드 스틱 프로 국내 정식 출시 구일부터 어디즈 펀딩 보드 나라. 네오지오 미니의 뒤를 이어 에스엠케이에서 야심차게 출시한 네오지오 아케이드 스틱 프로의 국내 공식 출시 계획이 나왔다. 네오지오 미니의 국내 공식 파트너사인 주식회사 조이트론은 네오지오 아케이드 스틱 프로도 에스엠케이의 공식 파트너사로서 한국에 공식 출시한다고 밝혔다.
데일리 한국 처진 피부로 울세라 리프팅을 고려하고 있다면 주의사항은 나이가 한 살씩 늘어날수록 최대 고민은 작년과 눈에 띄게 달라진 피부 탄력이다. 피부를 위해 노력하는 사람들이 많지만 피부 탄력은 비싼 화장품을 사용하거나 마사지 등을 받는 것만으로는 한계가 따를 수 있다. 새해가 되면 피부 관리에 관심을 갖는 많은 여성들이 병원을 찾는 이유도 이와 같다.
기억의 기본 단위 엔그램에 주목. 사이언스 타임즈. 우리 뇌의 기억이 어떻게 축적되고 강화돼 머릿속에 오랫동안 남는가는 과학자들의 오랜 의문이었다. 독일의 동물학자이자 진화생물학자인 리하트트 지모는 백십오 년 전에 기억의 신경 기반을 확보하기 위해 엔그램이라는 개념을 도입했다. 하지만 당시에는 구체적인 증거를 제시하지는 못하였다.
보다 쉬워진 열두 시간 제한 식사법, 그 효과는 올해 초 한 방송 프로그램을 통해 화제를 모았던 간헐적 단식이 최근에는 시간 제한 식사법 열풍으로 이어지고 있다. 간헐적 단식보다 비교적 따라하기 쉽다는 장점이 있으며 효과를 입증한 연구들도 잇따라 보고되면서 의학계는 물론 일반인에게도 관심이 쏠리고 있다. 골든타임은 시간 제한 식사법은 하루 중 열두 시간 이내의 음식을 섭취하는 식사법을 말한다.